주말도 없이 일하고 있는 새벽 총리 김민석.
포스트 한덕수.
뭐야? 아니 그게 이상하잖아.
아니 자리가 그렇다는 거야. 자리가. 자리가 그렇잖아. 네. 김민석 총리. 네. 아, 대단히 반갑습니다. 네. 이제 오늘 오신다고 해가지고 제가 그동안에는 총리님의 일정을 볼 일은 별로 없거든요.
아.
예.
너무 바빠, 너무 바빠. 오늘 하루만 해도 지금 이제 2시 아닙니까? 네. 매불쇼 지금 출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전에 너무나 많은 일정을 소화하고 왔어요.
오.
아니 진짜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이게 매일 그렇습니까? 아니면 오늘 유독 몰려 있는 겁니까?
매일 그렇습니다.
아,
아침.
주말도 없으시다고 아까.
주말도 없어요.
예, 뭐 국회의원을 할 때도 주말이 없는 거는 거의 마찬가지였는데 조금 더한 것 같아요.
아,
아침에 또 일정이 있는 것도 조금 더한 것 같고.
괜히 그 새벽 총리를 약속해가지고 지금 더 좀 힘들어하시는 거 아닌가.
네. 말을 할 때 조심해서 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 <laughs> 조심해야 돼. 처음에야 호기롭게 그냥 출발하지. 그게 내 발목 잡습니다. 네. 대통령도 국무회의에서 아유 우리 새벽 총리님이라고 계속 일부러 압박을 가하더라고요.
특히나 그냥 저 혼자 하면 되는데 대통령께서 확인을 해버리면 진짜 그건 뭐 감당을 못합니다.
예. 아.